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전 방송에서 제가 비모 실사 일정 신속히 2주 만에 통보됐다는 건을 빠르게 말씀을 이제 드렸었어요. 그래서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네, 이 건이 일단 굉장히 중요한데 이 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분명하게 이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이후에 또 나왔던 이야기, 네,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중요하게 볼 거, 네, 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의 상황 판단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주 중요한 고비 지점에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계속 적자 보이다가 흑자를 기록해서 실적주로 한 더블 정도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니까 자, 이거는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HLB와 HLB생명과학 같은 맥락입니다. HLB생명과학도 같은 맥락이에요. 요걸 말씀을 제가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들 많이 해주시고 계시죠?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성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전에 말씀을 제가 드렸던 거 이외에 또 새로운 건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이전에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신속하게 2주 만에 통보한 것은 이것은 우리가 CMC 재실사가 일단 완료가 됐기 때문에 비모 inspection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11월 중순까지 진행을 하는 거니까 클래스 1 등급일 때 역시 11월 중순까지 이게 나온다고 한다면은 결국 클래스 1이 될 수도 있다. 네, 이 말씀을 제가 분명하게 이제 드렸어요. 네. 그리고 1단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CMC 실사이면은 클래스 2인데 CMC 실사건을 얘기를 안 했다. 자, 가장 중요한 CMC 실사건을 얘기를 안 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통과가 된 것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예전에 CMC 이슈가 정리가 되면은 비모를 진행한다고 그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FDA에서. 따라서 CMC 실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없이 비모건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은 이것은 상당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네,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자, 막판에 뒷심 있게 마무리가 된 분봉 차트를 보면 우리가 긍정적인 측면이 좀 증가한다고 볼 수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 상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요, 이 HLB도 여러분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대 사안이 발생을 했으면 HLB 공식 블로그에서 이것에 대한 언급을 좀 해주고 그랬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단 아직은 안 나와 있는 상황이고 모르죠. 네, 월요일날 뭐 장 시작 전에 블로그에서 언급을 할 수도 있겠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여기서 언급을 좀 해주면은 더 긍정적인 부분이 증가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좀 아쉬움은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죠? 중요한 고비 때마다 요즘 블로그에서 계속 공지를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 좀 명쾌하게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좀 바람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을 이미 드렸지만 이제 한경에서 제일 먼저 그 기사를 지난 금요일 날 한 6시 좀 지나서 먼저 그 발표를 한 것 같은데요. 근데 여러분 그 청년 의사라고 잘 아시죠? 이 청년 의사는 예전에 좀 디스하는 글을 좀 많이 올렸던, 디스하는 기사를 올렸던 그 청년 의사 사이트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나온 그 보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10월 5일 날 6시 41분에 기사가 청년 의사에서 나왔는데 굉장히 그 순한 기사글을 썼어요. HLB가 절차 순항 중이다. 디스하는 글이 아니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기사글을 썼네요. 자, 그래서 이게 웬일인가 싶고 여하튼 뭐 반가운 일입니다, 여러분. 네, 반가운 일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긴 합니다. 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자, 우리가 지금 그 여러분들 꼭 생각하실 것은 이번에 FDA가 비모건 때문에 통보한 국가의 임상병원은 방문하고 실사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사이트로 알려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부분은 한용의 그 CTO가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그 청년의사 글에도 분명히 나와 있지만 요 마지막 부분을 한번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모든 심사 절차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 문구하고요. 신약 허가 본심사가 재개된 후 예상보다 일찍 임상병원 실사 일정이 잡혔다. 그리고 허가되지 않은 두 개 약물 간의 병용요법이라 모든 사안을 세밀히 검토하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이해된다. 그 이야기가 실렸고요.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CTO 이야기를 보면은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뭐 좋게는 보입니다. 하지만 뭐 팔이 안으로 굽으니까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긍정적인 쪽으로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그 HLB가 공지를 했었던 그런 그 공지 글 있죠. 네, 이 부분들을 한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서 이번 비모 inspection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 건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 이게 네이버, HLB 공식 블로그입니다. 자, 지난번에 그 5월 20일 공시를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뭘 알 수가 있냐면 CMC 상황이 클리어 되면은 비모 inspection 실사가 진행된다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그 문구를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그걸 한번 찾아보시자고요. 여기 보시면은 CMC 상황이 되면은 실사가 진행된다는 건, 네, 요건에 대한 재료가 실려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쭉 보세요. 자, 올해 안에 신청이 불분명하다. 허가 받지 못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 5월 20일 날 실렸던 건데 다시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요거를 우리가 정확히 좀 판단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2-1에 있을 겁니다. 그죠? 자, 2-1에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 본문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공식 블로그를 직접 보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예, 그죠? 네, 이 부분을 보시면 CMC 사항이 clear 되면은 바로 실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모 실사가 진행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 이 건을 보니까 분명하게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CMC 실사 건은 clear가 됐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비모 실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CMC 실사하고 그러면 클래스 2가 되는 거죠. 그죠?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비모 실사로 막바로 넘어갔다는 얘기는 이 CMC 실사 부분이 매듭이 지어졌고 clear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요 5월 20일에 HLB 블로그를 보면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 블로그 글에서 우리가 유추를 하는 거예요. 7월 초일 거예요. 7월 초 그 블로그 글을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죠. 네, 7월 2일 요건가요? 네, 요거네요. 요건데 여기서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폼 483과 관련해서 지적사항이 없기 때문에 항서제약이 추가로 제출할 서류는 없다. 요런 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죠. 네, 요 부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해당 문서에는 추가로 지적할 사항이 없기에 항서제약이 추가로 제출할 서류는 없다. 이에 따라서 FDA가 BLA 재신청 서류를 제출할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뭐예요? 네. CMC 건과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없고, 여하튼 아까 그 1번에서 봤듯이 이게 실사가 완전히 clear 됐다는 부분을 나타내는 그런 문구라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두 번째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9월 21일이죠. 그때 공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말로 떠드는 것보다는 여기서 확인을 하는 게 일단 중요한 거거든요. 그죠? 자, 여기에는 그 보안건과 관련된 그 블로그 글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 보세요. 네, 여기 보시면 CMC 현장에 가서 보안 내용을 직접 확인할 것인지 여부에 따라서 클래스 1, 클래스 2로 구분되는데 FDA 판단일 뿐 사안의 경중과는 무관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건과 관련해서 지난 미팅에서 보완할 내용이 없다라고 분명히 이제 블로그 글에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그 말씀을 드렸던 아까 그 CMC 재실사 이 부분이 clear 됐다는 거하고 이제 상통하는 얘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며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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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HLB 블로그를 보니까 그런 건들에 대한 증명이 다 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10월 4일쯤에 여러분 resubmission, 그러니까 재심사 서류 제출 후에 예상보다 일찍 임상병원 실사 일정 확정됐다고 그랬어요. 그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제가 증거 자료를 한번 쭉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 증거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전에 그 동영상 이거 기억하실 겁니다. 5월 17일에 이제 간담회 했던 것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 부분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BIMO inspection 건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2, 3일 내에 다 보고 가는 것 같다. 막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 결국 이제 BIMO 건의 그 실사, BIMO 건의 inspection에 있어서 사이트 가서 실사관들이 데이터 검증 등 제반사항 확인하는데 대개 2, 3일 정도 걸렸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BIMO는 별로 오래 걸리질 않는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BIMO가 언제부터 시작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까? 10월 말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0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로 지금 일정이 나와 있지만 실제로 아까 이야기한 진 회장의 언급에 따르면 BIMO 실사는 굉장히 조기에 종료가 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10월 말에 시작해서 11월 초순에 그냥 매듭이 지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CMC 재실사 일단 마무리되고 clear되고 그리고 BIMO inspection이 11월 초에 그것이 완료가 된다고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바로 승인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래스 1이 되는 거죠. 그죠? 네. 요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지금 현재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대개 이제 11월 21일이 PDUFA 그 목표 날짜잖아요. 그러니까 승인 목표 날짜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근데 사실 BIMO 건이 조금 이제 늦어진다 하더라도 요것은 11월 말이나 12월 초에 승인 허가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클래스 1, 2에 얽매인다고 한다면 11월 21일까지 클래스 1 등급이 이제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렇다면 클래스 2면은 뭐 내년 3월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 그렇지 않고 11월 말이나 12월 초에도 승인이 나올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런 논리입니다.
네, 그걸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 네, 요걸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사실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승인이 요때 나면 좋은 거죠. 금년에 나오면 그냥 좋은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여하튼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상황하고 그리고 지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하고를 종합해 볼 때 사실 지금 현재 BIMO inspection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CMC 재실사가 클리어가 됐기 때문에 지금 BIMO inspection을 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11월 중순까지 결과가 나오면서 좋은 그 상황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클래스 1으로 승인을 받을 수도 있다. 네, 이 건에 좀 우리가 비중을 지금 현재는 좀 둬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뭐 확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기는 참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이게 이 승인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FDA 사실 엿장수 마음대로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린 거긴 하지만 지금까지 나온 심증이나 물증으로 볼 때는 이번에 BIMO inspection을 빠르게 발표를 해준 것은, 일정을 발표를 해준 것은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클래스 1에 대한 기대를 충분히 갖게 하는 부분이다. 네, 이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자, 오늘 좀 두서 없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항간에 나오는 좋은 이야기들 그리고 나쁜 이야기들을 모두 취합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나쁜 이야기는 별로 나오진 않네요. 아시겠죠? 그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여하튼 뭐 주가는 좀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또는 같게 다음 주 초반에 움직일 수는 있겠죠. 네, 그러나 우리가 어떤 긴 맥락을 보고 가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요건과 관련해서 또 세밀하게 변화가 오는 부분은 HLB나 또는 HLB 생명과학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드릴 거예요. 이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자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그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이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